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라는 어, 유명한 문구로 유명해진 책이 있습니다. 갈래기, 갈래기의 꿈이 아니라 갈매기의 꿈이라는 책인데요. 어, 리차드 바크라는 사람이 쓴 아주 작은 단편 소설 같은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에서 이 미국의 작가는 어, 그 짧은 내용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 그 거장과 같은 작가로 거듭난 짧은 책 중에 어, 세상 사람들에게 가장 큰 의미를 주고 큰 생각을 주었던 말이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입니다. 여러분들도 뭐 알고 있는 어, 한 번쯤은 들어본 이야기입니다. 희망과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늘 열심히 반복해서 그 일들을 반복했을 때 어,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더 멀리 볼 수 있는 어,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요즘은 사람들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예전과 같이 희망을 가지고 뭐 꿈을 가지라 아니면 무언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조금은 뒤틀렸는지 꼬였는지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먹이를 늦게 먹는다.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늦게 도착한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합니다. 가장 높이 나는 새가 떨어질 때 가장 아프다. 참 무언가 사람들은 이제 예전과 같이 꿈의 끝자락에 서서 그 멀리 바라보는 그것들을 희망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비판하고 조금은 남들과 달리 부정적인 면모가 많이 세상을 이렇게 뒤덮고 있습니다. 이유는 그런 것 같습니다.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기쁘고 좋아하는 것보다 아프고 슬프고 비관적인 것은 상당히 잘 전염되며 상당히 먼저 본질적인 감정으로서 튀어나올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 맞는 말이죠. 높이 날면 더 많이 떨어지니까요. 또 높이 날면 내려오기가 더 오래 걸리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그 높이 나는 것 자체가 희망이었는데 요즘은 적당히 날다가 적당히 안 아프게 떨어지고 적당히 남들 눈치 보면서 살아가자라는 게 대세가 되어버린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어쩌면 세상이 말하는 적당히가 아니라 상당히 극단적인 인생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극단적인 인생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것만으로도 우리는 극단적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천국이니까요.
그래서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지옥과 천국을 이야기하면 우리를 보고 너무 잘못된 사람처럼 생각합니다. 너무 극단적이니까 그렇습니다. 구원에 대한 관점을 이야기하면 모든 그들은 너만 구원받냐는 개념으로 우리에게 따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극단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살아가면서 언제나 극단적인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극단의 끝자락에서 뭐 범죄를 하든지 자기, 자기로 인해서 목숨을 끊는다는 여러 가지 일들을 벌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끝단점, 아주 고통의 끝단점에서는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일 차 전도여행에 어쩌면 내륙으로 들어가서 구브로 섬을 끝나가지고 내륙으로 들어가서 두 번째 땅, 안디옥으로, 안디옥으로부터 지나가는 다른 지역에서 땅에서 두 번째 전도에서 보면 어, 참 전도를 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 삶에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은 세상 사람과 똑같은데 세상 사람 인생도 그렇습니다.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인생은 아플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기쁠 때가 있는 롤러코스터와 같은 인생을 삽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 인생이 아주 밑바닥을 칠 때는 정말 힘들어하고 고점에 서면 정말 교만해진 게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 인생을 생각해 보면서 선교도 마찬가지고 전도도 마찬가지고 오늘 본문에 있었던 내용을 보면서 딱 떠오르는 어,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변곡점이라는 단어였는데요. 제가 수학을 잘 못하지만 이 변곡점은 기억이 나더라고요. 변곡점은 함수 그래프가 있으면 끝자락에 있는 꼭지점을 이야기합니다. 이 변곡점으로부터 변화는 시작됩니다. 변곡점으로부터 떨어지거나 아니면 변곡점으로부터 올라가는 변화가 일어나는 게 변곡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곡선 그래프의 끝자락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변곡점을 생각하면서 아, 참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이 변곡점과 같다라는 그 생각을 하고, 아, 참 변곡점이라는 게 많은 사람에게 아픔과 슬픔 아니면 희망도 될 수 있겠지만 아픔, 슬픔, 희망도 우리에게는 은혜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궁금해졌습니다. 변곡점이라는 걸 발견하고 어, 오늘 이 본문이라는 걸 발견하면서 이 제가 생각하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나누고 설교를 할 때 보면 독특하게 제가 글을 쓰고 설교문을 쓰면서 다시 교정을 하고 이야기들을 좀 중심을 두고 제가 전하고자 하는 핵심을 두고 그 본문을 가지고 어, 가미해서 끌어가면서, 그리고 또 강해 설교 같은 경우는 여러분과 나누면서 보면 강해를 하다 보면 그 강해 속에 있는 그냥 구구절절이 말씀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핵심이 뭔지를 좀 파악해서 알려드리려고 제가 하는 강해 설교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궁금해졌습니다. 이번 주에 어 제가 문명인은 아니지만, 문명으로 떨어진 인간은 아니지만 챗 지피티란 건 처음 써보게 됐습니다. 참 그 녀석이 대단하더라고요.
얼마나 대단한지 제가 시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았던 변곡점이라는 단어, 인생이라는 단어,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오늘 루스드라와 이 지금 바나바가 전도했던 이 지역을 넣고 천오백 자 정도로 설교를 써줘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봤습니다. <laughs> 자, 저 들어보세요. 얼마나 저는 저는 변곡점에서 주님을 만난 게 아니라 이 변곡점에서 목사가 필요 없다는 걸 만났습니다. 이번 주에 한번 들어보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러한 변곡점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경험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제가 쓴 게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전도여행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과 십사 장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여러 도시를 방문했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기쁨과 축복으로 가득했지만 동시에 반대와 고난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고니온과 루스드라는 그들의 여정에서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시작부터 제가 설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읽고 있는 순간, 야, 요것 봐라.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제가 설교를 썼어도 이렇게 썼을 텐데 너무 비슷하게 적고 있는 거야. 그래, 가보자 끝까지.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게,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유대인의 회당에서 담대히 말씀을 전하여 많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고니온에서의 사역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하여 반대를 일으켰고 결국 그들은 도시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고니온은 그들에게 첫 번째 큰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읽지 않고 여러분한테 이거 밝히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제가 쓴 것 같겠죠. 이 변곡점은 말이죠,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제 말투로 했다면 완전 제 설교인 거예요. 이고니온을 떠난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를 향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발을 쓰지 못한 사람을 고쳐주었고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그들을 신으로 착각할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다시 그들을 반대했고 바울은 돌에 맞아 그의 죽음에 이를 정도의 큰 고난을 겪습니다. 이곳에서 바울이 경험한 고난과 또 다른 변곡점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돌에 맞아 쓰러진 후에도 바울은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하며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이 두 도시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겪은 일들은 우리 삶에서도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이고니온과 같은 상황을, 상황에서 반대와 어려움을 겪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시험받고 우리가 가던 길이 막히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순간에 우리에게 은혜로 작용하십니다.
이고니온에서, 이고니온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겪었던 반대는 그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향해 나아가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루스드라로 향했고 그곳에서 놀라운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뒤에 쭉 있습니다. 뒤에 쭉쭉쭉 있고 쭉쭉쭉 있는데 안 읽겠습니다. 너무 챗지피티한테 제가 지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내용을 그대로 천오백 자, 이천 자, 삼천 자, 오천 자 저그럼 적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을 것 같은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은혜도 잘 설명합니다. 이 인공지능이 어떤 은혜를 설명할까 했더만 본문에서 너무 잘 찾아서 그들이 복음을 사명을 마친 것, 그 고난 속에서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한 것, 제가 말하고 싶은 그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넥스트 교회를 온라인에서 합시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것도 읽어주게요. 루스드라의 고난은 또 다른 변곡점, 이렇게 에이아이가 읽어주는 것도 맛이 있습니다. 약간 여자가 읽으면 여자가 읽은 대로. 이 세상은 이렇게 바뀌어가는데 이 바뀌어지는 세상에서 우리는 늘 모든 변곡점이라는 걸 만나게 됩니다. 이건 제 이야기입니다. 이제 제가 설교로 바뀌었습니다. 천오백 자 이번 다 읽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면서 변곡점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이 전도여행의 이야기를, 이야기를 접목할 때 챗지피티라는 녀석도 이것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도 내가 제가 설교를 이야기했을 때 전도 이야기를 하고 변곡점 이야기를 꺼냈을 때 벌써 유추가 됩니다. 아, 목사님이 오늘 고난과 아니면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기쁨을 이야기하겠구나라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무지막지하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형이상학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우리 사는 인생은 딱 두 가지, 딱 두 가지, 기쁨, 슬픔. 쉽게 말하면 은혜와 고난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변곡점이란 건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꼭대기에 변곡점이 있고 아래에 변곡점이 있습니다. 꼭대기의 변곡점은 언제나 올라갈 때 힘듦과 함께 꼭대기 시간 너무 짧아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아랫자락에 있는 변곡점은요, 떨어질 때 너무 아픕니다. 그런데 그 아픔의 끝자락에는 올라가는 길밖에 없다는 거죠. 두 가지가 우리 인생에는 아주 뒤섞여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뭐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힘든 사람들은요, 아래쪽만 보고 있습니다. 너무 아파요. 떨어지니까 힘들어요. 올라갈 일이 뭐가 있겠어요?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꼭대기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갖은 노력을 다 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변곡점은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변곡점을 만나면 이제 바뀌어야 되니까 그 변곡점은 아무리 높은 자리든 아무리 낮은 자리든 변화가 일어나는 자리니까 은혜가 아니라 아픔이고 슬픔이고 좀 말하기 싫은 그런 자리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은 말하기 싫어지고 아프고 힘들고 남들보다 무시당하고 괴로웠던 그 시점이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말할 때 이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다라고 먼저 전제를 설명하면서 예수님이 워낙 우리에게 얼마나 좋아요. 천국을 줬고 은혜가 있고 우리가 사는 것이 만사형통이라면 예수 믿는 게 만사형통이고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고 많은 곳에 가보면 정말 무당 점치듯이 기도하니까 이렇게 목사님이 기도해 주니까 이렇게 됐다. 목사님 기도해 주니까 나았다. 얼마나 좋습니까? 행복합니까? 기독교는 희망이고 행복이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만 바라보면 변곡점의 한 자락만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아파지고 조금만 힘들어지면 은혜도 사라지고 하나님도 사라지고 교회 가운데서 자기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이 사라져버려요. 근데 예수님 우리에게 전제를 둡니다. 언제나 편하지 행복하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나와 나를 믿는 것, 나를 따르는 건 나와 함께 고난받는 거라고. 나를 따르는 건 아플 거라고. 나를 따르는 건 힘들 거라고. 천국을 가고 구원을 받았는데 얼마나 행복한데 이게 아프다니요. 그런데 신앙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걸어가다 보면 우리는 그것을 댄박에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오늘 잠깐 벌써 설교는 에이아이가 다 했고요. <laughs> 조금 더 디테일하게만 이야기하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참 사도 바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지를 알게 되기도 하지만 그 대단한 사람, 그 대단한 바나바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려운 가운데 아픈 가운데서 인도하심으로 또다시 변곡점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고, 은혜를 너무 받아가지고 성령 충만해서 전도하러 나간 사람인데 그 전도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고 변화를 일으키고 또 그 아픈 고난 속에서 복음 때문에 그 아픈 고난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때문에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일어서는 장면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일 절부터 우리가 십 절까지 읽었는데요. 이 장면을 자세히 보면 이들이 이고니온에서 이제 유대 회당에 들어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이고니온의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은 상당히 똑같습니다. 바사디아 안디옥에서 전했던 것과 똑같은 복음으로 전하고 그들에게 또 유대인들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유대인들이 변화가 일어나니까 우리 지도 한번 보여주시죠. 지도 한번 보여주시죠. 지금 자 구브로섬으로부터 시작해서 버가로 갔다가 안디옥으로 갔다가 자 지역으로 보면 상당히 먼 지역이지만 이 지역들에서 가는 곳마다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고 변화가 일어났죠. 이들이 걸어가는 속도와 함께 소문은 지나갈 겁니다. 안디옥에서 이제 소문이 다시 위로 올려주세요.
예, 안디옥에서 소문이 또 퍼지기 시작해서 이고니온으로 갔을 거고 루스드라와 더베로 이제 지나가는 길입니다. 결국은 보면 일 차 전도여행에 지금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을 보면 더베를 기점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는 꺾여서 돌아오는 길을 어, 이야기할 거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 차 전도여행을 이야기할 텐데, 이 일 차 전도여행은 섣불리 전도한 게 아니라 전도의 시작, 어쩌면 전도의 시작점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전도의 시작이라는 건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인생의 시작과 비슷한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 잘 되고 대단할 것 같고 내가 복음을 듣고 능력으로 가면 부흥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날 것 같지만 역사도 일어나고 부흥도 일어나지만 또 뭐가 일어났습니까? 반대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고니온에서 반대파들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은 더욱더 격렬해집니다. 찬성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아, 예, 뭐 좋아요 이 정도, 아니면 열렬히 찬성하면 좋은 것으로 끝나지, 반대하는 사람들은 폭력적이게 되고, 이번에 미국에서 총기 사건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린아이가 그렇게 대통령이 그렇게 싫었는지 몰라도 반대하면 폭력 성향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무언가에 대해서 비판하고 반대하는 게 그게 잘못된 이유가 그거예요. 그 반대에 대해서 자기의 마음을 심는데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무시당했다는 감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이것을 저 사람 다르게 말해. 어? 내 거는 아니야 라고 인정하기보다는 내게 맞는데 저 사람 나를 무시한다는 생각에 감정의 노예로 사로잡힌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가 일어납니까? 비난과 비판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 뭐가 나옵니까? 폭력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사도 바울이 이 욕망이 사망에 이른다라는 이야기를 로마서에서 하는 이유가 그거죠. 욕심과 욕망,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만족감, 자기 교만이 어느 순간은 누군가를 죽일 수 있는, 나를 죽일 수 있는 그런 폭력과 사망으로 이룰 수 있는 그런 일들로 일어난다는 거죠. 이고니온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따르는 유대인들과 달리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뭘 합니까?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죽여버리려고 이제 이 폭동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을 중단하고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삼 절입니다. 삼 절. 삼 절에 보니요. 이고닌, 이고니온에서 오랫동안 두 사도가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했대요. 그러니까 주, 그들이 은혜의 말씀을 계속 증언하다, 증언하였다라고 이야기하죠. 결국 그 자리에서 그냥 단순하게 이들이 죽이려고 했던 이유가 단순하게 말씀만 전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들의 말씀을 명확히 보여주는 기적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니까 말로서는 반박이 안 되니까 이제는 악 죽여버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까 육 절입니다. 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얼마나 모양 빠집니까?
기적이 일어났어요. 사람들한테 표적이 일어났어요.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암덩어리가 떨어져 나왔습니다. 그런 사도가 앞에 서서 그렇게 막 대단하게 엄청나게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줬는데 그 몇몇의 폭력을 저지르는 사람들에게 도망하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망갔다는 거죠. 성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보면 이단들도 그렇고 이런 또 좀 많은 기적들을 베푸는 교회들은 보면 약간의 가스라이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보여지는 것으로 믿기 시작합니다. 그 보여지는 것이 누구한테서 나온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아니고 그 보여지는 것을 이끄는 교주라든지 그 사람에 대해서 나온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그 사람을 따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눈과 귀가 멀어져 있는 거죠. 판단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나로 뭉쳐져 있으면 그게 다 맞다라고 생각하는 세상은 절대 독재지 잘못된 세상이라 저는 말합니다. 비판이 있고 잘못에 대한 지적이 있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비판과 잘못에 대한 지적이 잘못되어지면 이렇게 강렬하게 다른 사람과 똑같은 강렬한 폭도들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양쪽이 다 극단적인 면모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는 여기서도 하나님 주시는 변곡점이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좋아하는 것도 싫어하는 것도 우리는 극단적으로 갔을 때 이 좋아함에 싫어함에 빠져서는 안 되는 거죠. 변곡점의 끝자락에서 좋은 것 때문에 끝자락으로 가는 것도 안 되고 싫은 것 때문에 끝자락으로 가는 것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전에 여러분과 설교할 때 몇 번 이야기했어요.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괜찮은 말 하나는 했다. 중용이라는 단어입니다. 그게 갈, 우리가 말하는 가늘고 긴 게 중용이 아니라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죠. 이쪽도 저쪽도 치우치지 않아서 내가 내 중심을 갖고 있다는 걸 중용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찌 보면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여기로 바뀔 수 있고 저기로 바뀔 수 있는 그 중심에서 내가 좀 모양이 떨어지게 도망가도 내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이것 자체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는, 누가 보기엔 기록의 도망이었지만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 도망이 은혜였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겠습니까? 도망이라는 글로 썼지만 이들이 도망갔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살았다는 거죠. 안 죽었다는 겁니다. 이들이 도망갔기 때문에 또 어떤 지역으로 들어가게 됩니까? 루스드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들이 도망갔기 때문에 루스드라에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리 처음부터 아예 걷지를 못한 사람이 일어서는 기적이 나타납니다.
루스드라에서 그 기적이 나타나면서 이제 루스드라 이야기를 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그 루스드라에서 무슨 일이 나냐면 오늘 본문 여러분들이 십 절 이후에 한번 읽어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 발이 오늘 그 발 못 쓰는 사람이 나은 것까지만 읽었습니다. 그 뒷부분에 뭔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 루스드라 지역에서 그가 나으니까 루스드라 사람들이 이 바울과 바나바를 보고 신이라고 지금 칭송을 하고 제사를 지내겠다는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팔 절에 가보면요, 어, 팔 절에서 팔 절부터인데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제가 어, 넣어놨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십일 절 십이 절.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울어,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읽어보셨습니까? 제우스는 신 중에 대빵입니다. 그런데 <laughs> 기분 나쁘게 여러분들은 잘 보면 이것도 또 웃긴데 여기서는 또 바나바와 바울이요. 바울과 바나바가 아닙니다. 여기 바나바와 바울인데 바나바가 나이가 조금 더 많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어떤 어, 주석가들은 이 바나바가 어, 수염도 이렇게 멋지게 나고 풍, 풍채도 좋고 이 바울은 앞에서 설교를 하고 바울은 앞에서 말도 하고 사람도 고치고 하는 장면으로 보이지만 바나바는 뒤에서 이렇게 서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가 제우스, 그러니까 바나바가 두목, 그리고 바울은 이 원래 헤르메스란 자가 그 신의 음성, 제우스의 음성을 말하는 자, 그리고 그것을 어, 도와주는 옆에 어, 연설가 같은 역할을 했거든요. 그래서 헤르메스 이렇게 불렀다는 거죠. 신으로. 이들을 신으로 부르고 뭐 하려고 그래요? 이들을 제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십삼 절부터는 바울, 어, 바울, 바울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중심이지 우리는 인간이다. 우리를 위해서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워워시키는 장면이 오늘 루스드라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무슨 변곡점이 있습니까? 이고니온과 루스드라는 완전히 다른 도시였습니다. 이고니온에서는 복음을 듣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루스드라에 들어가 가지고는 어떻게 됐습니까? 신처럼 칭송을 받습니다. 두 가지 극단적인 변곡점을 그대로 보여주지 않습니까? 인생의 끝자락에서 쫓겨가고 도망가고 돌에 맞아 죽을 것 같은 그 자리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에게 동행하여 주심으로 이들은 뭐랍니까? 그것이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가장 큰 권력처럼 세상을 다, 다 다스리는 신처럼 자기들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떠받치려고 합니다. 그런 권세와 능력을 받은 자리에서 그들은 그 권세와 능력이 내게 아니다, 우리 하나님 거라고 말하면서 그것들을 자기 발로 차버리고 변곡점의 끝, 꽃자락에서 내려와서 교만한 자기 심정에서 내려옵니다. 이것조차도 하나님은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쉽게 두 가지입니다. 에이아이가 이야기했던 것과 똑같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이고니온에서 있었던 밑자락에서 이 모습, 삶의 끝자락에서의 모습, 루스드라에서 경험했던 세상의 칭송을 다 받고 영광을 다 받는 것 같은 그 모습, 가장 위점의 변곡점과 가장 아래의 변곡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이거 모두 다 겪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보여준 건 이것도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가 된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오르고 내리는 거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잘 살고 못 살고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물론 그거는 이 땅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우리가 땀 흘리고 노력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치부해버린다면 그것이 사라지면 무엇을 은혜라고 말하겠습니까? 교회 와서 사업이 잘 된다. 와, 이거 하나님 은혜다. 간증하고 기도 막 대단하게 떠벌립니다. 좋습니다. 예, 맞아요. 하나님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라지는 순간도 하나님 은혜가 돼야 되는데 그 은혜라고 그렇게 못 박았던 것이 사라지면 은혜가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은혜가 되면 안 됩니다. 권력이 은혜가 되고 돈이 은혜가 되고 지식이 은혜가 되면 내 인생이 돈이 사라지면 은혜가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고난, 너무나 힘들었던 고난, 암덩어리가 떨어져 나가는 그것들을 경험했다. 그 아픔의 고난을 경험해서 그것을 다 이겨냈던 하나님의 은혜다. 또다시 암이 생기면 어떡하는 겁니까? 우리는 좀 너무 잘못된 간섭으로 변곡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꼭 우리 인생에서 요거 쪼잔한 거 하나 가지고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인 것처럼 생각해요. 내가 보기에는 그게 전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하나님 그게 전체가 아닙니다. 더 큰 의미로 봐서는 늘 설교에서 말하지만 하나님이 잘 살고 못 살고에 관심이 있다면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하나님 못 살게 할 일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황금 같은 거, 돈 같은 거 필요 없잖아요. 하나님 쓰레기통에 버릴 거 아닙니까? 나한테 주면 잘 살 수 있다면, 예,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우리 집에 키우는 사람, 우리 집에서 같이 막 열심히 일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따른 사람이 있어요. 내가 금덩어리가 집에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버리고 싶으면 그 사람한테 버리지 딴 사람한테 버립니까? 하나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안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그것을 가지고 은혜라고 치부해버리면 어느 순간 우리 하나님에 대한 진짜 은혜를, 본질을 착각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거 잘 안 하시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번영으로 잘 되는 것 자체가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되는 것 자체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되는 것 자체가 행복한 것 자체가 모든 게 다 오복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오복이 들어와야 행복하겠지만 그 오복 가운데 주신 하나님을 느끼는 거죠. 아니면 고난스럽고 아픈 가운데서도 주신 하나님을 느끼는 거죠. 둘 다 똑같은 은혜라는 겁니다. 그게 변곡점입니다.
여러분, 한 주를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그냥 내 것에 심취하여 내 것만 좋아가지고, 아, 내가 돈 되고 내 일들이 잘 되고 집이 잘 팔리고 또 인간관계들에서 남들이 보니까 나들 다 좋아하고 막 추앙해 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남들보다 내가 조금 더 대단한 이름을 날리고 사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공부도 일 등도 하고 내가 가보니까 누구보다도 잘난 것 같습니다. 그게 은혜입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변곡점에서 주시는 은혜는 그것을 깨닫는 순간, 그것이 나의 전부가 아니라고 고백하는 순간 진짜 은혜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여러분들 힘드십니까? 아픕니까? 고난입니까? 빚더미에 쌓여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 그 빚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고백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 빚을 갚으려고 안간힘을 쓰면서 하나님 그래도 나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 사랑해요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가 은혜가, 진짜 은혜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좋아요. 뭐 연예인들이 상 받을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말 너무 좋습니다. 감사하죠. 안 돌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인생이 봤을 때 그때만 영광이고 뒤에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뭐 잘못돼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은혜가 사라졌다라고 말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가 좀 깨달아야 될 변곡점이라는 겁니다. 변곡점은 변화가 일어나는데 좋은 쪽에서 나쁜 쪽으로 바뀌든 나쁜 쪽에서 좋은 쪽으로 바뀌든 그 모든 것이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여러분 삶이 이 변곡점에서 매일 매순간 매 초마다 오르락 내리락 여러분들 반복하시는 그 변곡점에서 오르고 내리는 모든 상황에서 은혜를 찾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